모처럼 편안하게 집안일 하면서 경청합니다. 스님, 저는 나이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니 남들 사는 거 부러울 거 없습니다. 그냥 지금처럼 무탈하고 여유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래요. 뭐 남들 사는 게 뭐 백억짜리 집에 사나 그냥 한 오륙억짜리 아파트에 사나 뭐 괜찮지 않나? 다 차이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요. 또 좋은 데 가서 밥을 먹거나 또 뭐 그냥 시장에 앉아서 그냥 밥을 먹거나 차이가 있을까? 하는 생각 합니다. 예, 뭐 물론 집의 규모나 음식의 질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떤 마음으로 살고 어떤 뭐 마음으로 먹느냐 따라서 그건 뭐 차이가 없을 수도 있죠. 어쩌면 어, 남루한 음식을 먹으면서도 더 맛있을 수 있고요. 작고 왜소한 집에 살아도 더 행복할 수도 있어요. 그냥 이 집에서 사는 것이 나는 만족하다. 그러면 그 행복한 거예요. 근데 큰 집에 살아도 나는 만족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거는 <laughs> 그 집이 작은 거죠. 만족하면 그 집은 우주와 같이 큰 거고, 만족하면 그 음식은 왕의 밥상과 같이 맛있는 거지만, 뭐 잘 먹고 좋은 집에 살아도 만족하지 못하면 그 집은 거지의 집과 같은 것이고, 그 또 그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그것은 걸인의 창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집의 크기, 뭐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 집에 머물고 어떤 마음으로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다 틀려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부러울 게 없는 거예요. 이미 나의 삶에 만족하니까. 비교하지 않으면 나는 그런 대로 만족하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자꾸 비교하면 어, 만족 못하죠. 그러니까 늘 내가 나를 주시해야 돼요. 그래야 비교는 이제 곁눈질 하는 거잖아요. 곁눈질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곁눈질을 멈추면 비로소 행복해지죠. 그래서 내가 나를 주시하는 거, 이거 잊지 않고, 그래야 내가 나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 늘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뭐 외적인 성장은 많이 누구나 노력하죠. 어, 부를 얻고 권력을 얻고 명예를 쌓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노력은 굉장히들 합니다. 내면적인 자기 창조에 대해서는 등한시해요. 근데 이 외적인 것은 흐르는 물에 줄을 긋는 것과 같고, 내적인 자기 창조, 자기 실현은 돌에다가 글을 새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외적인 성장은 우리가 죽을 때 다 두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면적인 어떤 자기 실현 창조는 이건 죽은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 있잖아요. 어, 삼일 수심은 천재보여, 백년 탐물은 일조진이다 하는 말 있잖아요.
삼 일 동안만 닦은 마음은 천년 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뭐 열심히 재물 모았고 살아봐야 그건 하루아침에 떠나는 순간 다 잿더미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뭐 잿더미가 된다는 것은 그 재물이 사라진다는 게 아니라 내가 사라지니까 나에게 전혀 소용이 없잖아요. 뭐 가족, 남아있는 가족들은 뭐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그 가치가 없다. 나의, 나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런 것 같아요. 내면적인 성장 없이 외적인 성장만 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돼요. 그래서 내면적인 성장과 외적인 성장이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교화와 균형을 이룬 성장이 필요하지 기형적인 성장, 이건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 보면 어, 기형적인 성장을 이룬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낳는 문제는, 사회적 문제는 굉장히 커다랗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성장을 하는데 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내적인 성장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국 사회도 균형 잡힌 사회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회에 이 보면 소수 엘리트층들, 이런 사람들은 내적인 성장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외적인 성장만 이루어서 한국 사회의 이 균형 감각이 상실되고 부조화가 더욱더 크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 내적인 성장과 외적인 성장의 균형, 균형 발전, 균형 성장, 이런 것들이 중요하니까 우리가 한 번씩 돌아봐야 돼요. 나는 과연 안으로도 성장하고 있는가? 밖으로만 너무 성장하는 데 치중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반성적인 성찰적인 질문들을 자기에게 늘 던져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제 이런 사람들이 한국 사회에서 주요한 역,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됐을 때 그 역할을 충실하게 해내고 세상에 기여하는 사람으로 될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외적인 성장만 막 이런 사람들은 주요한 자리에 갔을 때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이제 이런 삶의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그 한국 사회를 굉장히 위태롭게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적인 성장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성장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삶의 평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한국 사회의 균형을 이루는 중요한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적인 성장, 외적인 성장이 아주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삶의 균형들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